안녕하세요. 변호사 황은영입니다. 오늘은 이혼의 조건, 아내의 외도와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사례를 들어볼게요. 결혼 한 이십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이들도 잘 성장하여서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고, 그리고 남편의 직장 생활도 안정이 되었어요. 아내도 맞벌이 부부로서 한 십여 년 이상을 직장 생활을 성실히 한 여성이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만족감이 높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하나의 얘기를 들으면서 이 사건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내가 십여 년 이상 직장 상사와 불륜의 관계, 내연의 관계였다는 거예요. 아니, 이럴 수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얘기를 들었는데, 왜 여러분 그런 거 있죠. 얘기를 들으면 갑자기 그것만 자꾸 생각하게 되는 거. 그래서 결국은 남편이 회사, 아내의 회사를 찾아가서 아내의 행동을 조금 미행을 하게 됩니다. 증거를 잡게 됩니다. 아내의 오래된 그 문자 메시지 내용들을 한번 아내 휴대폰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니까 역시 직장 상사와의 내연 관계를 유추해 볼 수 있는 단서들이 너무 많이 발견이 되는 겁니다. 하나의 단서가 발견되면 사실은 모든 단서들, 이때까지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이 구슬처럼 연결이 되면서 남편은 아내의 불륜을 확신하게 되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른 비극이 시작이 됩니다. 아내와 얘기를 나눴어요. 아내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십 년 이상 맞다. 내가 너무 잘못했다. 그런데 나는 이 관계를 십 년 이상이나 유지하려는 생각은 없었고 정리를 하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했다. 그런데 직장 생활을 하게 되고 직장 상사 A씨로부터 항상 협박에 의해서 비자발적으로 어떤 관계가 유지가 되어 온 거다. 나를 용서해주고 오히려 나를 조금 도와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남편이 아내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사실은 이 남편은 너무나 고민을 하고 사실은 이 문제를 누구와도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대학 입시를 앞둔 아이들과도 얘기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연로하신 부모님들과도 이 문제를 할 수도 없고, 이때까지 너무나 완벽하고 괜찮은 가정의 모습을 흐트리면서 이웃 친구들하고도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남편은 결국 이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하겠다. 어떻게 보면 좀 기사도 정신을 발휘하면서 이 사건이 더욱 왜곡되게 시작되는 겁니다. 일단 직장 상사를 만났어요. 직장 상사를 만나서 어떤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점을 찾고자 노력했는데 그 직장 상사라는 남자는 또 다른 얘기를 하네요. 오히려 내가 관계를 정리하고 싶었다. 아내가 나를 오히려 협박했다. 그래서 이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고 직장 문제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자, 여러분, 이 남편분 되는 분은 어떻게 이 사건을 해결을 해야 될까요? 남편분이 사실은 상대편, 상간남을 만나는 게 옳을까 하는 점을 한번 짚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사실은 어떤 불륜 문제에서 상대편하고 직접적으로 나서는 순간 오히려 피해자인 배우자 쪽에서는 여러 가지 법적 분쟁을 오히려 야기하는, 이렇게 뭐랄까요? 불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간통죄가 있었습니다. 간통죄가 있었다는 것은 여러 가지 폐해도 있었지만 절차적으로 볼 때는 증거확보라는 면에서는 경찰관, 굉장히 공적인 국가기관과 함께 간통 현장을 목격을 하고 증거 채집을 하면서 증거만에서는 합법적으로 이렇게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이 되었고 내가 나설 필요는 없었어요. 그런데 간통죄가 폐지가 되다 보니까 사실은 입증의 책임이 다 개인의 몫, 특히 피해 배우자의 몫으로 나서는 거예요. 이 남편분도 아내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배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에서 일단은 아내의 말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상대편 상간자, 남자분을 만나는 순간 사실은 이분은 어떻게 보면 어떤 범죄 행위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떤 행위가 될까요? 일단은 싸우게 됩니다. 아내의 편을 들게 되고 이 사람의 얘기를 들면 화가 나게 되고 다시 아내를 묻게 되면 또 아내는 어떤 얘기를 하는데 뭐랄까요? 판단자가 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판단자 역할을 하면서 계속 두 사람의 문제가 나의 문제가 되면서 이 관계가 흐트러지게 되는 거죠. 그 과정에서 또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법이 생겨 있었죠? 스토킹 처벌법이라는 게 생겨 있습니다. 이 직장 상사를 따라다니고 자꾸 찾아가고 어떤 문자를 보내고 전화통화를 시도하는 이런 자세가 이 사람에게는 불안감을 야기하는 행동이라고 보여지면서 오히려 스토킹 범죄로 처벌받게 되고, 아니면 거기서 폭력이라도 행사하게 되면 역시 사실은 상간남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구한다거나 어떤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이 문제가 오히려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아주 어려운 상황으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사실은 배우자의 외도 문제는 꼭 아내의 문제 그리고 남편의 외도 이렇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고 요즘은 경제적인 문제에서 어떻게 보면 불륜에 빠져드는 배우자도 자기의 선택과 고민 속에서 결론을 내고 그 관계를 시작을 하게 되고 언제든지 돌아올다고 생각하겠지만 남은 배우자는 뭘까요? 그런 배우자를 용서하는 문제, 그러면 다시는 예를 들어 용서했다면 이 배우자와 남은 삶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 이런 문제는 사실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불륜 문제가 생기게 되면 냉정하게 법적으로 접근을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흔히 이혼 소송은 재산 분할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위자료를 청구하고 양육권 문제를 해결하고 좀 쉽게 명확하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막상 그 현장에서는 당사자는 항상 갈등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법적으로 해결하는 게 어떻게 보면 문제를 가장 정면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 사건들을 보면서 약간 내리는 결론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마련한 얘기 주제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